오늘 작업은 한 회사 사옥 주변으로 경관 작업을 좀 해달라고 해서 오늘은 에메랄드 그린입니다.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게 이게 이제 펄라이트라고 하는 거예요. 배양토하고 펄라이트 한 7대3 비율로 저희가 식재를 하고요. 저희가 배양토에 펄라이트를 같이 섞는 이유는 배수 때문에 그래요. 배수. 물을 주면 물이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. 토분은 기본적으로 이게 숨구멍이 다 있어갖고 일단 식물의 통풍이 잘 되고, 그리고 물마름도 잘 되고, 그래서 식물들한테는 이 토분이 가장 좋죠. 그래서 오늘은 토분에 에메랄드 그린 식재해서 정문 쪽으로 쭉 배치를 할 예정입니다.